저 여기 앉으면 될까요?
혹시 충전 케이블 있으면 있어요?
저 있는데 빌려드릴까요? 찌인이 갤럭시예요, 아이폰이에요?
저기 두 개 다 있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짜잔! 오늘 소개해드릴 쏘굿즈 주인공, 리움의 피츄 케이블만 있으면 하나로 해결됩니다. 일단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안드로이드 8핀과 애플 5핀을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양면 충전 케이블이라는 점인데요. 여행 중에 친구들 또는 가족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론 와이어 소재를 사용해 최대 50kg의 무게를 버틸 수 있는 튼튼함까지 갖추고 있어 일반 케이블보다 훨씬 오래 쓸 수 있고요. 또 타사 제품들과 달리 포트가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발열에 의해 부서질 위험이 적다고 합니다. 지금 혹했죠, 방금? 리움은 사회성과 인센티브 2기로서 사회적 기업의 면목을 톡톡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폐안전벨트를 이용한 업사이클 제품, 그리고 톱밥으로 만든 헬멧까지 버려지는 것들을 재사용해 재자원 화율을 높이고 있고요. 또 미취업 청년들과 고령자들을 위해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고 있을 뿐더러 수익금 70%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취약 계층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힘쓰고 있다고 해요. 따뜻한 마음이 케이블선을 타고 찌릿하게 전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마음이 혹했다면 지금 바로 11번가에서 리움 피츄케이블을 검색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리움 피츄케이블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